한국형 실리콘밸리를 자처하는 가상의 공간 샌드박스를 배경으로 스타트업에 도전하는 청춘을 그린 드라마 스타트업. 드디어 시청률 오 퍼센트대에 진입한 걸 보니 저만 재미있게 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워낙 재미있게 보다 보니 사 화 이후의 내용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한 뒤 앞으로 다가올 내용에 대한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전지현 미드 시점 출발해보겠습니다. 언니 원인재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기 위해 네트워킹 파티에 참석한 서달미. 한참 혼자 주눅 들어있는 그녀 앞에 멋진 수트를 입은 남도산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남도산을 꿰뚫어보는 원인재의 날카로운 질문에 곤란한 상황이 연출되려는 찰나 한지평이 나타나 남도산을 데려가고 본격적으로 그를 코칭하기 시작합니다. 최원덕 할머니에게 은혜를 갚기 위해 서달미에게 남도산과의 완벽한 데이트를 선물하려는 한지평. 남중, 남고, 공대를 나와 여자랑은 인연이 멀었던 그를 코칭하는 것은 쉽지만은 않습니다. 외제차 명품 시계를 빌려주는 것은 물론 삼산텍을 위해 사무실까지 빌려줍니다. 하지만 거짓말은 계속될 수 없는 법. 달미에게 진실을 말하려는 할머니에게 한지평은 남도산만 멀쩡하게 만들면 된다고 말합니다. 코다에서 일 등을 수상한 남도산의 삼산텍은 겨우 샌드박스 십이 기로 지원할 승산을 갖추게 되고, 도산은 서달미와의 오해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샌드박스에 지원합니다. 한편 동갑내기인 남도산의 성공을 보며 많은 깨달음을 얻은 서달미는 다니던 회사의 미래가 없는 계약직을 그만두고 고층부 엘리베이터로 갈아타기 위해 샌드박스에 지원합니다. 원인재는 자신이 일으켜 세운 회사를 핏줄인 아들에게 물려주려는 양아버지로 인해 대표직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꾹 참고 버텨야 한다는 어머니의 조언을 뒤로 후련하게 할 말을 다한 뒤 회사를 그만두고 나온 그녀는 다시 한번 스타트업에 도전하여 십덩껌이 되지 않기 위해 샌드박스에 지원합니다. 이렇게 주요 인물들이 샌드박스에 하나둘씩 모여드는 와중에 한지평은 할머니에게 진 빚을 갚기 위해 샌드박스의 멘토로 지원합니다. 샌드박스 일 차 합격자들은 첫 번째 과제로 키워드 테스트를 통해 현 트렌드를 가장 잘 읽고 있는 사십 명의 씨이오를 선발하게 되고, 그 중에 한 명인 서달미는 남도산의 거짓말을 깨닫고도 함께 팀원이 되어달라고 손을 내밉니다. 이때 생뚱맞게 원인재도 그에게 손을 내밀지만 결국 남도산은 서달미를 선택합니다. 드디어 샌드박스에 모두 모이게 된 주인공들, 그리고 완전한 팀으로 거듭난 남산텍. 이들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난 영상에서 이십일 세기 한국 드라마 스타트업이 십칠 세기를 살았던 인물을 그린 십구 세기 희곡 시라노 데 베르주라크의 이야기와 어떠한 유사점을 갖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지만 기형적인 외모 때문에 여주인공인 록산에게 다가가지 못했던 시라노와 멋진 외모로 록산의 사랑을 얻지만 결국 그녀가 사랑한 것은 자신이 아니라 편지를 쓴 시라노였다는 것을 깨닫는 크리스티앙. 드라마 스타트업은 서달미가 록산, 한지평이 시라노, 그리고 남도산이 크리스티앙 역할을 맡은 현대판 시라노 데 베르주라크입니다. 원작과 동일하게 삼, 사화 동안 남도산은 거듭 서달미가 사랑에 빠진 것이 자신이 아니라 바로 한지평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스타트업은 원작과는 좀 다른 갈등을 품고 있습니다. 원작에서 시라노는 기형적인 큰 코라고 하는 컴플렉스가 있었고 여주인공 앞에 떳떳하게 등장하지 못했던 명확한 이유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지평은 그러한 결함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현 시점에서 한지평도 서달미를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은 한지평 본인을 제외한 모든 이들에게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런 그가 굳이 서달미에게 작정하고 대시하지 못하는 이유라고는 할머니의 지시로 남도산의 이름을 빌려 편지를 썼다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기형적인 외모에 비하면 상당히 낮은 장애물로 보여집니다. 죽을 때까지 자신이 편지를 대신 썼다는 사실을 비밀로 했던 시라노와 달리 한지평은 조만간 서달미에게 비밀을 들킬 것이고 이로 인한 서달미의 감정 변화는 드라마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됩니다. 원작에서 시라노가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 덩어리였다면 크리스티앙은 얼굴만 멀쩡하고 나머지는 잘하는 것이 별로 없는 여주인공과 러브라인에 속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이차원적이었던 심플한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남도산은 다릅니다. 수학 올림피아드 최연소 일 위를 하고 코다 에이아이 안면인식 부문에 압도적인 일 위를 한 알고리즘을 발명한 그는 사실상 천재입니다. 지금 당장 한지평에 비해 가진 것이 없다라고 해도 저평가된 우량주인 그는 조만간 해외에서 막대한 투자를 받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가 한지평과 비슷한 성공을 이룬다면 주인공인 시라노가 한없이 빛났던 원작과 달리 삼각관계의 갈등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역시 한국 드라마는 삼각관계 맛집이 맞는 듯합니다. 드라마 스타트업의 여주인공이 서달미라는 것에는 아무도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남자 주인공, 진남주가 누구인지는 가리기 힘듭니다. 드라마 검색의 등장인물란을 보면 언제나 주인공 두 명이 가장 먼저 등장하기 때문에 남주혁이 연기한 남도산이 진남주인 것은 명확하지만 원작 시라노 드 베르주라크에선 한지평이 남주, 남도산이 조연 정도였습니다. 굳이 서달미에게 대시하지 못할 이유가 없는 한지평이 곧 자신의 감정을 깨닫게 될 것이고, 숫기 없고 소심한 남도산이 각성하게 되었을 때 과연 서달미는 누굴 고르는 것이 맞을까요? 원작보다 훨씬 더 어려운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고요? 드라마 스타트업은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재미난 분석과 내용 정리를 원하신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새 영상 알림벨을 설정해주세요. 점점 믿으시죠? 라이언킴이었습니다.